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아니, 보고 또 봐도 또 예쁘고 사고 또 사고 해도 또 다른 아이들이 나오고 오늘은 대박입니다. 핑크마녀 중짜를 50% 할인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예쁜 화분도 중간에 제가 소개할 테니, 예, 조금만 건너뛰시고 <laughs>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지천으로 깔렸습니다. 저희 농장에 구경 오시는 분이 참 많아졌어요. 왜 그랬더니 일반적으로 다육이도 창도 금도 다 아이고 그래 나도 있다 그래 나도 봤다 했지만 <laughs> 에오니움은 어때요? 어머, 그림으로 봤는데 실물 영접을 해야겠다, 실물로 보고 눈으로 보고 골라야겠다 하셔서 우리 농장에 많은 분이 방문하셨습니다. 자, 핑크마녀 중짜입니다. 제가 사이즈 비교를 해드려요. 왜? 아이고, 중짜만 봤을 때는 맞습니다. 아이고 좋아요. 자, 요 아이도 요게 엄마, 그리고 아니 아빠, 엄마 이렇게 짜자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아유 세상에, 얘는 또 복댕이네, 그죠? 저희 처음 시작할 때처럼 이렇게 변이가 있었다 그러면 어머 나 얘로 잘못했어요, 얘 달라고 막 뭐 많은 분이 하시면 어떻게. 자, 변이가 왔을 때는 좀 가격을 세게 물렀죠. 자, 핑크마녀 중짜고 6만원짜리가 3만원으로 할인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렇게 보여드려요. 이 중짜예요. 그리고 대짜를 소개합니다. 자, 10만원짜리가 8만원 20% 할인하는데, 자, 크기를 제가 두 개. 아이고 그래요. 내가 대짜는 어떻게 해요? 물을 많이 굶겼어도 로젯 크기 숫자를 보세요. 한 번만. 아, 그래요, 그래요. 대짜나. 자, 여기서도 한 번만 비교하시면, 자, 자, 짠, 짠, 자, 요렇게 요 앞에 뒤에 다 대짜잖아요. 그러니까 대짜나 중짜는 확실히, 예, 다르다, 다르다 느낄 수가 있고, 제가 참 신기합니다. 하루 이틀 혹은 일주일 열흘 지나면 여기에 짱짱해져요. 그리고 제가 지난 주말에 물 샤워 한번 세수하고 살짝 지나는 비만큼이나 물을 주니 어때요? 짱짱하고 또 <laughs> 이렇게 말합니다. 두껍고 예뻐졌습니다. 아유, 세수한 얼굴이 그럼 이쁘지. 자, 그럼 핑크 마녀는 중짜라고 꼭 하셔요. 저희가 대짜는 이렇게, 대짜는 8만원, 10만원짜리가 8만원 20% 할인합니다. 중짜는 6만원에 3만원 할인합니다. 그리고 소짜는 15,000원짜리가 12,000원으로 할인합니다. 소짜는 여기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꼭 대짜, 중짜 달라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가 또 꽃별금이라고 정말 예뻐요. 자, 제가 디테일 한번 살아 있어요. 어때요?
어메 어쩐다냐. 이게 한 송이에요. 그런데 요런 아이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자, 물론 엄마보다는 작잖아요. 우리가. 내가 10살 때면 우리 엄마가 컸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도 엄마보다는 조금 작으나 20살 30살 정도 되면 어때요? 나나 엄마나 키가 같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자, 요렇게 꽃별 금이고 짠! 어머 세상에 33% 할인합니다. 자, 6만원짜리가 4만원으로 할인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핑크마녀하고 꽃별금하고 두 개를 구매한다. 그러면 꽃별금은 엉아 같아요. 왜? 왜? <laughs> 자, 제가 요, 어머 세상에, 요 봐요. 요 봐, 이 봐요. 조금 이게 묵어서 그래요. 작년 8월에 들어와서 나는 요 봐요, 요 봐요, 봐요. 자구 없어도 기다리면 다 나옵니다. 자, 요렇게 두 개를 같이 이렇게 해드릴게요. 자, 꽃별금, 그 다음에 얘네는 핑크마녀 중짜. 예, 핑크마녀 중짜를 할인해 드려요. 자, 어때요? 어머 세상에, 한 영상에 다 못 들어가네 그려. <laughs> 자, 그래서 나는 아유 그렇게 소문났더니 핑크마녀 하나만 품었으면. 그런데 구매하시는 분은 대부분 2개 혹은 3개씩 구매합니다. 자, 어때요? 꽃별금 괜찮아요. 키도 좀 제법 있고, 또 이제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줄어들잖아요. 입장. 묵으면 굉장히 줄어들어요. 제가 마리들을 4년 정도 넘게, 아유 내가 보니까 진짜 이쁘더라고요. 마리들 4년 넘은 아이가 있습니다. 자, 이쁘죠? 이쁘죠? 자, 꽃별금 6만원짜리가 4만원, 핑크마녀 중짜리가 6만원짜리가 3만원. 자, 그러면 제가 뒤로 한 번만 살짝 돌아볼게요. 왜냐면 제가 식재 한 맨 처음에 식재도 괜찮고 요 도엔도 화분도 괜찮습니다. 2만원짜리가 도엔도 화분이요. 괜찮아요. 자, 핑크마녀, 그리고 옆에는 메듀샤예요. 자, 오 세상에. 자, 입장이 핑크마녀도 6만원짜리가 3만원으로 할인합니다. 50%. 그리고 메듀사도 6만원짜리가 4만원, 33% 할인합니다. 자, 색감 비교해드려요. 아이고 세상에. 자, 요 아이가 자, 사진 찍으셔요. 핑크마녀 중짜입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메듀사입니다. 자, 비교 분석을 해야 된 게. 자, 어때요? 색감이 전혀 다르죠? 그래서 딱 비교하면, 아하, 예. 그러면 만약에 핑크마녀 중짜는 요 화분은 도엔도 원형분이에요. 그럼 딱 5만원이잖아요. 도엔도 원형분에, 식재는 못해요. 왜냐면 가지가 부러질까봐 식재해서 배송은 요 에오니움은 안 됩니다. 제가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흙에다. 그런데 얘네들이 부러질까봐. 그래, 따로 가, 따로 가. <laughs> 자, 메디샤는 4만원에 만약에 도엔도 분 2만원 하면 6만원이죠. 예, 자, 요렇게 어때요? 괜찮나요?
아우, 그래요? 그러면 제가 화분을 한 번 더 메듀샤 한번 보고 갈까요? 메듀샤 6만원짜리가 4만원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gasps> 세상에 세상에. 자, 속빈 아이 나와라. 속빈 아이. 자, 메듀샤 6만원. 짜자잔 짠짠짠. 자, 어때요? 색감이 저 성격만큼이나 확신합니다. <laughs> 그죠? 그리고 요 아이가 워낙 메듀샤는 수량이 적은 데다 대고 인기 있어서 굳힐 새가 없어요. 근데 핑크마녀는 워낙 좋아하지만 워낙 수량이 많아서 굳혀가며 소개를 합니다. 자, 메듀샤 어때요? 괜찮았어요? 메듀샤? 예, 6만원짜리가 4만원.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 소개하겠어요. 요렇게 둘 아이. 어우, 세상에 세상에. 자, 요렇게 갔어요. 저희 우리 농장에 방문하시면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분이 샤넬과 선라이즈. 어휴 세상에. 자, 집중 분석합니다. 샤넬 대짜리 어때요? 어머 세상에. 그래, 아까 조금 전에 꽃별 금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꽃별 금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영상을 따로따로 봤을 때는 야, 이거 그게 그거 아니야 라고 하셔도 우리 농장에 와서 하나같이 다 해요. 아유, 구체봐 얼굴이 다 달라, 색감 다 틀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 샤넬 대짜고, 어머 세상에. 자, 65,000원짜리 30% 할인해서 45,000원. 예, 45,000원이에요. 세상에. 자, 요 아이는 말 그대로 작년 8월에 들어와서 묵었고 구독자님 배송은 요 아이를 합니다. 어머, 야도 이쁘다. 이렇게 변할까? 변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과정을 봤잖아요. 눈으로 확인했잖아요. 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또 다른 아이. 다 이쁘다. 다 이뻐. 다 이뻐. 얘는 샤넬 65,000원짜리 45,000원. 샤넬 대자예요. 포스가 좀 크다는 뜻이에요. 자, 저저전전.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하면 핑크마녀 중짜하고 한 번만 비교해 드릴게요. 포스가 큰가 작은가. 자, 보시라. <laughs> 자, 명찰 이름표. 아우 세상에, 명찰이라고 하네 또. 자, 이렇게 이름표 한번 댈게요. 뽑아가기는 하지만, 자, 포스 어때요? 그러면 자, 대자와 중자는 확연히 다릅니다. 자, 핑크 마녀는 대자도 있어요. 아까 봤죠? 자, 요거는 샤넬 대자예요. 대자. 중자도 이 가격에 구매하나요? 맞아요. 42,000원에? 어머 세상에, 대자는 로젯이, 아이고 세상에. 하나, 앙앙앙. 자자자, 요 아이가 바로 샤넬 대자예요. 샤넬 대짜리. 소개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자, 그 다음에 선라이즈는 가까이 자세히 천천히 이렇게 보면 색감이 예술입니다. 자, 이렇게 선라이즈는, 자, 할인 많이 합니다. 120,000원짜리 60,000원. 얘도 대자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해드려요. 샤넬 대짜리, 선라이즈 대짜리 이렇게 하시면, 자, 어때요? 10만 5천원? 어휴 세상에. 자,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뒤로 가서 이렇게 보면 세상에 제압을 합니다. 우리 베란다가 요 아이 둘만 드렸다. 이제 우리 어버이날 어휴, 자녀님들이 와서 많이 엄마 제가 사드릴게요. 아유 그래요, 고맙다. 우리 농장에 오셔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 하나같이 이렇게 말해요. 사양은 안 하더라고요. 어휴 그래 고맙다. 예, 이렇게 다 덥석 받아요. <laughs> 자, 선라이즈는 12만원짜리가 6만원인데 이제 자, 요렇게 수량이 있습니다. 짠. 자, 구독자님 받는 선라이즈 요런 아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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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요렇게. 아유 세상에 색감이. 그래서 제가 똑같은 아이 흙을 금방 털잖아요. 그러면 이틀 3일 만이면 색상이 <laughs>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선라이즈 더 이쁜 색깔이 있는데. 자, 그래서 선라이즈는 얼마요? 12만원짜리 6만원. 어머 세상에. 선라이즈 12만원짜리가 6만원 맞습니다. 흙을 털어 가긴 하나 선라이즈는 키가 조금 큽니다. 어우, 키가 조금 커요. 만약에 선라이즈와 샤넬 대짜리를 주문하시면 제가 키를 거의 맞춰 드립니다. 왜냐하면 샤넬 대자도 큰 아이가 있어요. 어머 세상에, 이거 봐봐요. 샤넬 대짜리. 자, 어때요? 짜자잔 짠 샤넬 대자와 선라이즈 그 봐요. 네. 얘는 진짜 제가 샤넬은 그래서 사람들이 아, 백가방이야? <laughs> 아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저녁노을이에요. 저녁노을이 수량이 많이 빠졌잖아요. 그런데 각자 좋아하는 색감이 또 달라서 새로 들어온 아이로 보여드릴게요. 자, 저녁노을 얼마큼 할인해요? 어머, 야는 또 15만원짜리가, 어머, 그죠? 한정 수량이고 75,000원입니다. 자, 저녁노을은 이렇게 예뻐요. 색감 좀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 색감이. 그리고 제가 이 유유공방분에 식재했는데 이 유유공방분은 75,000원이에요. 화분만. 오, 그럼 딱 15만원이네요. 식재 후 배송은 안 돼요. 부러질까봐. 자, 그래서 요 아이는 이게 저녁놀이 이게 쌩얼이에요. 요런 아이들 속에서 어떻게 이런 색감이 나올까요? 금으로 변신해서 나왔습니다. 얘는 또 복덩이네. 왜냐하면 이렇게 쌩얼과 금이 섞여 있는 아이들은 어때요? 아이고 세상에, 얘는 쌩얼이 몇 개냐? 그리고 금이 몇 개냐? <laughs> 자, 저녁노을. 오, 15만원짜리가 75,000원. 나는 분해 식재 후 받겠다. 식재는 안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큰 아이는 식재해서 배송을 할 수 없어요. 따로따로 갑니다. 유유공방분은 75,000원이에요. 요 화분. 유유공방분인데 75,000원. 그 다음에 저녁노을 75,000원. 그러면 15만원이면 맞아요. 식재는 집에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큰 아이는 식재해서 배송을 못 갑니다. 얘는 또 뭐 저녁노을이 이렇게 생겼어. <laughs> 요렇게럼 생겼어요. 저녁노을이.
얘는 또 이렇게 이뻐졌어요. 썬로즈. 썬로즈는 이렇게, 어휴 세상에 12,000원짜리가 12,000원짜리가 세상에 10,000원인데 이렇게 이쁩니다. 핑크 마녀하고는 색감이 또 달라요. 핑크 마녀는 약간 촛농이 녹아내린 듯하게 있다면 얘는 약간 투박한, 그리고 색깔이 들란 거는 이렇게도 있어요. 이렇게도 있어요. 어우 세상에, 내가 얘 소개하고 싶은데 흑사금 10,000원인데 이름표가 없어서. 자, 흑사금 얘 10,000원이에요. 우리가 60,000원에 팔았었죠. 예, 이 사이즈는 아니고 포스가 조금 큰 흑사금. 얘는 흑사금 10,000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왔죠. 그 다음에 처음 저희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면 요렇게 예쁜 화분 유기분 1번입니다. 그림이 없는 것도 있고 그래서 특별한 경우 아니면 유기분에 식재는 안 됩니다. 자, 핑크마녀 두 개 다 식재했어요. 핑크마녀는 30,000원, 유기분은 18,000원. 그래서 48,000원이잖아요. 다른 거 추가 없으면 4,000원 택배비가 나옵니다. 자, 요렇게 유기분에 핑크마녀 식재했고, 그 다음에 리카금, 어머 세상에, 얘도 60,000원짜리 30,000원에 할인했죠. 리카금 얼마나 예쁜지 보셔요. 리카금, 예, 맞아요. 리카금 이렇게 식재해 놓은 거는 식재해서 이 사이즈가 작아서 보내드릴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선라이즈인데, 구독자님 아까 봤던 선라이즈하고 틀려요? 그러게요. 묵혀보세요. 딱 3, 4개월만 지나면 이렇게 이뻐집니다. 얘는 제가 선라이즈를 3개 합식했습니다. 3개. 요 아이는 선라이즈를 하나 심었어요. 하나. 아이고 세상에, 이 선라이즈가 이렇게 생겼어요. 선라이즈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묵은 아이. 자, 선라이즈는 이렇게 멀대처럼 길어요. 그래서 구독자님이 나는 길게 목대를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심고, 나는 짤뚱맞게 단정하게 심고 싶다 그러면 잘라서 말려서 심으면 됩니다. 자, 선라이즈는 20,000원짜리 40% 할인해서 12,000원. 선라이즈는 20,000원짜리가 12,000원. 자, 요게 조금 저희 하우스에, 그 농장 하우스에 조금 빛이 좋은 데 있었던 아이들, 빛이 조금 어두운 데 있었던 아이들, 틀리죠 색감이? 아우, 나는 진짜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색감이 예술이죠? 어휴, 그래요? 이제 어느 분이 저한테 와서 이렇게 말해요. 아니, 이 집에는 카메라가 틀린가? 그럴 리가요. 다 여기가 다르지. <laughs> 제가 그렇게 대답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핑크 마녀 철화가 요렇게 있습니다. 30,000원짜리가 24,000원.
핑크마녀 철화가 3만원짜리가 24,000원인데, 어이구 세상에, 포스야. 이 3만, 요거는 얘가 원래 6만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포스가 다르긴 하죠. 근데 얘는 쌩얼이고 얘는 철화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아이고 세상에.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하나 더 갈게요. 요 아이는 썬로즈 아까 10,000원짜리 봤잖아요. 얘는 6만원짜리가 3만원 중짜라고 표현하시면 돼요. 얼마나 이뻐요? 아유 세상에 이쁘다. 핑크마녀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참 얘네들이 기가 막혀요. 썬로즈 6만원짜리가 3만원. 어머 세상에 어때요? 자, 식재 한 아이 두 개 다 같이 갑니다. 자, 요 아이는 선라이즈와 선로즈를 식재한 아이. 화분은 노을공방분, 노을분 18,000원짜리. 노을분이에요. 노을분. 괜찮았어요. 노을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수공방분인데 저희 농장에서는 가장 많이 이렇게 심어 가시더라고요. 높아요, 높아요. 높고 수공방분이고 핑크마녀 철화를 식재했잖아요. 핑크마녀 철화는 24,000원, 수공방분 화분은 20,000원에서 44,000원. 두 개면 88,000원. 예, 어머 이쁘다. 얘는 진작에 심어놨던 애고 얘는 오늘 심었어요. 어때요? 식재한 날짜에 따라서 이렇게 색감이 다를 수가 표시 납니까? 그래요, 그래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예, 맞아요. 이렇게 내가 나한테 1년에 한 번 정도는 최고로 멋진 아이를 최고로 멋진 가격에 구매하기 바랍니다. 흑사장님 구경 가요. 흑사장님 구경하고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종이컵 보이잖아요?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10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 짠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는 뭐래요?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 키우라임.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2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0,000원입니다. 10kg는 20,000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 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 <laughs> 분변토는 3kg에 10,000원씩 추가적으로 넣는데, 아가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맞아요. 비타민이고, 소자는 5,000원, 대자는 10,000원입니다. 칼슘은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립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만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15,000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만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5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하나에 2,000원, 5개 하면 10,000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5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지요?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ughs> 마지막에 자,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10,000원이, 1,000원, 1,000원. 한 장에 1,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쑥쑥이 영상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